네, 온라인 신입생 초청과 전도 사례를 발표하게 된 ESF 한양지구 간사 권예솔입니다. 제가 사역하고 있는 ESF 한양지구는 코로나 이전에는 약 20% 정도만 온라인 전도를 하였습니다. 근데 2020년 코로나를 마주한 후에는 신입생과의 접촉 방법을 100% 온라인으로 변경하였는데요. 바로 이 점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사례 발표를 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도 온라인으로 활발하게 사역하고 있는 단체가 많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단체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ESF 한양지구가 사용했던 온라인 전도 방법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ESF 한양지구와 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고 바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ESF 한양지구는 한양대를 중심으로 서울 동부지역, 즉 한양대, 한양여대, 건국대, 세종대, 장신대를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는 ESF 한양지구에서 대학 신입생 때부터 올해까지 약 11년 동안 있었고 간사로는 7년째 한양지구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2020년 10월 ESF 캠퍼스 사역부에서는 코로나 시대를 맞이한 20학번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전국 단위 설문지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조사 내용은 여러 가지가 많았지만 그중 한 가지, ESF를 어떻게 접하게 되었느냐라는 질문에 전체 신입생 중 약 35%의 학생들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ESF를 접하게 되었다고 답을 하였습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굉장히 적은 퍼센트인 것 같지만 2021년도에는 퍼센트가 더 늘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ESF 한양지구의 새내기 온라인 접촉 비율은 어느 정도인가 살펴봤는데 약 10명 중 7명꼴, 70% 정도 온라인을 통해 ESF를 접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전년도에는 10%에 불과했던 것이 코로나 이후 70%로 급증하였습니다. 네, 온라인 플랫폼. 먼저는 각 플랫폼의 특징과 장단점을 알아야 전도 혹은 홍보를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ESF 한양지구가 사용한 온라인 플랫폼을 대표적으로 4가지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중 가장 많이 사용한 것은 인스타그램입니다. 이 인스타그램의 주 사용층은 10대에서 30대이고 사진 위주로 올리는 곳입니다. 글을 길게 쓰는 것보다는 사진을 통한 감성 전달에 효과적입니다. 또 인스타그램은 샵 모양의 해시태그라는 것을 이용해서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방문자들의 유입이 원활해요. 그래서 홍보하기에 적합합니다. 또 인스타그램 자체에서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팔로우 관계를 맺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이용자들에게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들이 보통 인스타그램을 홍보 용도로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입니다. 각 대학별로 카카오톡 오픈챗을 만들어서 정보를 공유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동아리 이름은 노출하지만 적극적으로 동아리 홍보를 하지는 않습니다. 이 카카오톡 <clears throat> 오픈챗의 역할은 또 다른 플랫폼을 만든 것이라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평균 200명, 많게는 400명까지 대학 신입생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잘만 활용한다면 좋은 전도의 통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에브리타임입니다. 이 앱은 대학 인증을 하고 써야 하는 앱이기 때문에 학생들 사이에서 신뢰도가 매우 높은 앱입니다. 적극적으로 동아리 홍보하기에 용이한데요. 대부분의 대학생들이 이 앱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제 기독교 동아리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스스로 연락을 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는 다들 아시다시피 동영상 앱입니다. 앞으로 사진 위주의 인스타그램보다는 동영상 위주의 유튜브가 SNS 시장에 더 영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아직 저희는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진 않습니다만 그 활용 방법에 있어서 고민 중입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4가지의 온라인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ESF 한양지구의 전도 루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에브리타임과 대학 커뮤니티, 예를 들면 한양대는 위한, 건국대는 쿵 같은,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서 아주 꾸준하고 성실하게 ESF를 노출시킵니다. 너무 자주 올리면 오히려 학생들 사이에서 반발심이 생겨나기 때문에 아주 적절한 주기마다 게시글을 올립니다. 다른 게시글엔 묻히진 않지만 늘 보일 수 있게 라는 목표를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통해 충분히 우리 공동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요즘 세대는 정보 검색에 굉장히 능한 세대이기 때문에 정보가 많은 투명한 공동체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2주에 한 번 퀴즈 이벤트를 통해서 자그마한 선물을 증정합니다. 퀴즈 방법은 다양한데요. 선착순 이벤트를 한 적도 있고 넌센스 문제에 정답을 맞춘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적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제공한 학교 정보 동영상 사이사이에 낱말을 추가해서 동영상을 다 본 학생들이 정답을 맞출 수 있도록 유도하는 퀴즈를 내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물 전달인데요. 선물 전달을 저희는 직접 배송합니다. 그러나 직접 학생을 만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학생의 그 불편함과 부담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대신에 가까운 역 물품 보관함을 이용하였는데요. 사실 반응은 너무 좋았습니다. 먼저는 학생들이 이곳까지 와줬다는 그 고마움도 있었고 불편함 없이 선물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아이디어에 신입생들이 굉장히 환호했던 그런 이벤트였습니다. 선물 안에는 당연히 ESF를 소개하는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공동체 분위기와 정보를 파악한, 또 그로 인해서 신뢰를 획득한 그런 신입생들이 인스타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신청서 링크를 통해 동아리를 신청하게 됩니다. 그 신청자들을 대상으로 동아리 입학 키트를 직접 전달합니다. 이때는 이미 대학생들이 ESF의 마음을 연 상태라 불편함과 부담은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날 수 있고 만나야 합니다. 네. 이렇게 ESF 한양지구의 기본적인 온라인 전도 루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온라인 전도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먼저는 온라인은 접촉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관계 형성의 시작은 얼굴과 얼굴이 마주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그러나 얼굴을 마주하기까지 신입생들한텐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한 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신입생들이 가진 불편과 부담을 덜어낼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가장 자연스럽고 스무스하게 신입생들과 면대면으로 마주할 수 있을까 고민한 방법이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결국에는 저희도 오프라인 접촉을 목표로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소속감 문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를 오지 않습니다. 덕분에 신입생들은 학교는 합격했으나 정식 대학생이 아닌 느낌을 받습니다. 저희는 그 불안감을 안정감으로 살짝 바꾸어 주었습니다.
대학도 신입생들에게 합격을 축하한다며 입학 키트를 보내곤 합니다. 저도 받아봤는데요. 그 점을 이용해서 저희도 ESF 동아리 입학 키트를 보내서 ESF 정식 멤버라는 그런 환대를 충분히 표하곤 하였습니다. 공식적인 굿즈를 제작하여 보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할 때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였습니다. 동아리가 어떤 곳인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분위기는 어떠한지. 아까도 언급했지만 대학생들은 정보에 대해 적극적입니다. 스스로 찾은 정보를 통해서 스스로 안전감을 취하고 싶어 합니다. 누군가 옆에서 동아리 좋은 곳이다라고 말해도 요즘 세대는 자신이 확신하고 발견하고 경험하지 않으면 그저 흘러가는 정보로만 취급합니다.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통해 공동체의 모든 부분, 가장 쓸데없는 사진부터 진지한 사진까지, 또 광고도 게시하였습니다. 제 주위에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인스타그램에만 홍보를 해서 크게 성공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말이 인스타그램을 성공적으로 이용을 하려면 하루에 게시글 최소 3개, 댓글 10개를 달라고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인스타그램이 단체 노출, 홍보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실제로 우리 ESF 한양지구가 온라인 플랫폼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에브리타임에 홍보하는 내용입니다. 사진과 함께 동아리 정보를 아주 자세히 썼고요. 주기적으로 올립니다. 이곳은 익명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댓글이 정말 공격적이에요. 그래서 댓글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또 두 번째 사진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입니다. 오픈 채팅에서는 다른 활동은 하진 않습니다. 신입생들의 공간이기 때문에 신입생들이 자유롭게 계속 대화를 나누는 곳입니다. 앞광고라고 요즘 말하는데 이곳의 앞광고, 그러니까 즉 대놓고 광고, 홍보를 하면 이 방은 폭파됩니다. 모두 나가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신입생들이 자유롭게 마음 편히 있을 수 있도록 관리만 해주는데요. 개강 직전 약간의 뒷광고, 즉 은근한 광고의 통로로만 쓰여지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부터는 인스타그램 사진인데요. 저희 예배 말씀 리뷰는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만 학생들은 긴 글은 읽지 않아요. 그래서 화려한 썸네일로 이목을 끄는 정도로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은 웹툰입니다. 저희 공동체만의 이야기를 웹툰으로 그려서 자주는 아니지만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웹툰을 안 보는 대학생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웹툰을 이용해서 저희는 공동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많이 올리진 않았는데도 굉장히 학생들에게 반응이 뜨겁습니다.
네. 이렇게 일상 사진도 올리고 의미 없는 흘러가는 사진들도 올립니다. 네, 이렇게요. 앞광고 포스터도 올리곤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관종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ESF 한양지구의 이름을 빌려서 합법적으로 관심을 달라고 하는 그 저의 이 욕망의 분출구로 인스타그램을 사용합니다. 참고로 이 인스타그램은 여러 사람이 동시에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관리자가 여러 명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ESF 한양지구의 관리자는 저뿐만이 아니라 학생들도 많습니다. 다음은 퀴즈 이벤트 예시 사진입니다. 에브리타임을 통해 퀴즈를 냈고요. 이 오른쪽 사진은 유튜브에 올린 대학 꿀팁 동영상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저희 유튜브 top 5 안에 들어가는 영상입니다. 네. 저희는 2020년 온라인 전도를 기반으로 올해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여 온라인 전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ESF 한양지구의 목표가 있다면 그것은 불신자들의 전도입니다. 2020년 신입생들은 기독교에 관심이 있는 혹은 동아리에 관심이 있는 기독교인인 학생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만 올해는 어떻게 하면 기독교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을 만날 것인가가 현재 우리 공동체의 큰 도전 과제입니다. 이 고민에 대한 해답을 잘 찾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대학 내에 편만할 때까지 계속 기도하고 노력하는 ESF 한양지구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를 방어하기보다는 코로나를 잘 이용하셔서 우리 모두가 활짝 웃는 기쁨이 충만한 2021년도 되기를 기도하고 기대합니다. ESF 한양지구 권예솔 간사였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